네, 안녕하세요. BJ 도글입니다. 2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. 아야. 아이고. 좋았어요. 님, 좋았어요. 보인이 어디 도망가시나? 저거 초기화 되는 거 하나네요. 아, 요 정도야. 갑시다. 전이 눈 있으면 나 망하는데. 팀. 컬. LOS 팀. 아! 아, 두 판, 이 한 판만 더 하고 끌게요. 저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 아, 동영상 안 찍을 때는 잘 되고, 찍을 때는 잘 안 되네. 진짜 잘했어요, 저. 잘해요, 원래. 콜로세움. 가버려! Wolf, wolf, sorry. Wolf, sorry. Wolf, sorry. Wolf, please. Oh. One more time. Team. 롤롤롤롤. 제발. 제발. 내 팀 다시 구했어요. 점수 인정하고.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따따따. 흑흑 캡시다. 나무를 캐요. 타타타타타타. Wolf snow 오케이. Nice 눈이에요. 눈 좋죠. Yep yep. 옷을 바로바로 입어줘야 돼요. Nice 옷 다 챙겼고. 요거 챙기고 무기 됐다. 다 했어. I'm go to wolf zone. Wolf가 일단 저기부터 갈게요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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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러 가. 네, 처음 제가 1승을 거두어 볼게요. 죽여 가자. 안 무서워. 저 못해요. 이상 BJ 도그였습니다.